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아이스마카롱님 출처인 탱글 치즈 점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 아이클레이, 물, 섞을 똥, 섞을 거, 기본 준비물 말, 이제부터 말 안 할게요. 기본 준비물이라고 말하고요. 말할게요. 그리고 베이킹소다, 핸드크림이 필요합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에 아이클레이를 적당량 뜯어서 음. 아이클레이가 좀 많아야 돼요. 넣어준다. 이만큼 넣을게요. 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잘 섞어줍니다. 네, 다 녹여볼게요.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완전히 녹여줬어요. 이렇게 딸려옴이 보실 때 생기시면은, 네, 이 상태에서 베이킹소다를 넣어줍니다. 베이킹소다 양은 항상 조금, 네, 해가지고 계속 섞어주세요. 네, 소다 넣으니까 금방 뭉쳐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뭉쳐집니다. 이때 소다는 항상 넣고 더 넣으시면 안 돼요. 되게 이상하고 망하니까 이렇게 떼어질 때까지 이렇게 하면 하고 올리면 떼어질 정도로 해주세요. 네, 손에는 만져보겠습니다. 손에는 묻네요. 아직. 이렇게 베이킹 소다를 해서 이렇게 되셨으면 액괴가 됐어요. 근데 좀 더 좋은 액괴를 만들려면 어, 이렇게 하셨으면 일단 어, 잠깐만, 핸드크림. 핸드크림을 넣어주세요. 핸드크림 양은 이 정도.
어딨냐 핸드크림. 어, 여기 있다. 다 하얘가지고 그 핸드크림 조금만 더. 근데 또 너무 많이 무리해서 넣으시면 안 돼요. 그 핸드크림 넣으면 좀 더 몰캉, 아니 몰캉이란다. 그 탱글탱글해지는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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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 아니 덩어리 떠내리는 거 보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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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이죠, 보이죠? 네, 진짜로 다 하얘가지고 보이실지는 잘 모르겠네요. 계속 젓고 젓고 저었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네, 탱글탱글하죠. 근데 이 수저는 쓰기엔 불편해서 잠시만요. 비타민 체력 앙. 음. 제가 리, 리러블님 거 이거를 모두 가져왔는데 여러 번 썼으니까 같이 써야죠. 그렇게 경계를 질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아, 지금 입에 비타민을 먹고 있어서. 네. 일단 되게 잘 흐르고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만지면은 무, 묻고요. 근데 이거는 시간 지, 한 지나면은 진짜 좋아지는 액계예요. 만드는 방법도 재료는 기본 준비물 빼고는 세 개밖에 없으니까 만들어 보신 거 되게 강추하고요. 이거 한 오 분? 그 정도 가지고 놀아볼게요. 아니다, 그냥 오 분 동안 촬영할게요. 지금 오 분 그 삼십, 이제 사십 초니까 한 이거 십육 분 정도 되면 네, 한번 상태를 보겠습니다. 오, 오, 약간 굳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에서 완성하고 가지고 한 오 분 가지고 놀아도 좋은 액괴가 될 것 같아요. 얘는 그 신기한 게, 어, 일단 이렇게 펴줬잖아요. 펴, 펴주시면 이렇게 하면 주먹밥 머리가 됩니다. 후니 머리처럼.
진짜 주먹밥 머리인데 머리가 되긴 된데 너무 빨리 흘러내려, 주먹밥이. 오, 이, 이 화면 좋은데, 그죠? 주먹밥 머리. 이제 이러다가 엉키고 손에도 묻고. 어, 위험해. 지금 위험해. 그냥 욕심 그만 부리자. 우, 오, 묻었다. 괜히 욕심 부렸다. 아. 어, 아마, 아예 출처는 다른 분일 수도 있는데요. 네, 출처가 다른 분이라도 저는 이 액괴를 제일 가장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어? 핸드크림 아직 안 녹았어? 그리고 이거 되게 바닥 풍선도 잘 돼 보여요. 계속 가지고 놀다 보니까 바닥 풍선이 되더라고요. 주먹밥도 되고. 은근 핸드크림 냄새도 나긴 해요. 달팽이 핸드크림 이거 엄마 비싸대요. 이거 쓰거든요? 근데 그게 이거 냄새가 딱 나서 알아요, 냄새를. 그래서 한눈에 봐도 어 이거 나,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크림 냄새랑 똑같다 그렇게 할 수 있을 정도. 이게 단점이요, 랩이 안 돼요. 아이클레이 어, 비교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싹 펼치고 랩이 안 되잖아요. 되긴 되는데 굉장히 잘 터지고 굉장히 얇게 되고 굉장히 못생기게 되고 굉장히 이거 마블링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마블링? 랩 마블링. 아이클레이는 랩이 잘 안 돼. 랩이 잘, 랩이 잘 안 돼요. 됐다. 네, 지금 팔 분, 네, 사십, 사십 초 정도 됐는데요. 네, 팔 분 사십 초 정도 됐으니, 됐는데도 약간 굳어가는 거를 바로 느낄 수 있어요. 여기서 뭘 넣으시면 절대 안 돼요. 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만들기 쉽고 아이클레이만 다 녹이면 되는 거라서 초보자 분들께도 오히려 쉬운 것 같아요. 오! 역시 좀 가지고 노니까 손에는 아까보다 덜 묻는 것 같아요. 으, 아마도, 아마도. 어, 근데 신기하게 이렇게 하면 안 묻어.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묻어. 봐봐. 꼬집으면 묻어. 어머. 이래도 묻어.
아이스마카롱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분이거든요. 아마 이번엔 중학생 됐을 거예요. 중일? 열네 살. 일단은 그래. 조그만 애를 조그만 이 칼이라서 되게 좋아요. 리러블님 거 되게 좋아요. 칼이라서 바로 잘리는 칼이라서 좋고. 여긴 한 곳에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가지고 놀아볼게요. 이거 몰드도 굉장히 잘 찍히고요. 와, 아예 이렇게 달 모양이 정확히 나오고 이거의 거의 장점은 몰드인 것 같습니다. 바닥 풍선도 되게 잘 돼요. 근데 랩이 안 된다는 슬픈. 그리고 또 단점이 시간 바로 만들고 못 만져서 좀 서운하네요. 빨리 만지고 싶은. 근데 또 장점은 참을성도 길러주잖아. 근데 이제 진짜 단점은 오, 바닥 풍선도 진짜 잘 되네. 랩이 되게 잘 되고 만들자마자 못 만져. 그리고 시간이 또 지나면 이게 잘 안 흘러. 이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됐어요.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다 건네지잖아요. 그럼 굳었다는 뜻이에요. 어? 십일 분 삼십 초 됐네요. 어, 잘 흐르는데? 음, 열정적으로 만져보겠습니다. 아, 바닥 풍선 어떻게 했더라? 어, 아직은 많이 묻어요. 어, 랩이 굉장히 잘 퍼지는데 중간에 굉장히 잘 끊긴다는 사실, 랩이 너무 얇아서. 근데 솔직히 얇은 랩이 더 잘 퍼지고 더 잘 터지는데. 그러면 여태까지 안 만진 거 만져볼게요.
네, 여기 헬리콥터 소리가 들린다면 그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저희 집에 헬리콥터가 많이 지나가요. 오, 바프. 아, 바프를 되게 못해요. 이렇게 해서, 헛! 오, 됐다! 보여? 빰빰빰! 망했다. 이거는 오-, 원래 버려야 돼. 괜찮아. 뜯었어. 빨리 구해서. 만든 후에 옷이나 그런 데 묻히잖아요? 절대 안 떼어서. 저 이거 좀 단점이 있어요. 있긴. 어, 십삼, 이제 십사 분 다 돼가니까 십오 분 초기화 되면 안 되거든요. 영상이 업로드가 안 돼서. 네, 그럼 이때까지 아이스마카롱님 출처인 탱글 치즈점토 만들기였습니다. 안녕. 우. 뿅. 어이구, 어이구, 제일 중요한 인사를 까먹었네요, 그냥. 네, 그럼 다시 할게요. 네, 그럼 이때까지 이은우였고요. 네, 아이스마카롱님 출처인 탱글치즈점토 아이스마카롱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욱더 구독과 댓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럼 이때까지 이은우였고요. 그러면 안녕.